안 불렀는데 왜 그러니?
아니, 아트가 단톡에 깍 달라고 해.
<laughs> 맥심이가 올려놔 버렸어.
맥심이가?
<laughs> 네, 맥심이가 새끈한 걸로 올려놨어. <laughs> 그래갖고 아트가 땀을 삐질삐질 흘리고 있어.
뭐
어,
<laughs> 퀄리티 좋은 걸 올려놨다 그래갖고 땀 삐질삐질 흘리고 있어 지금.
아, 이거는 게임상의 그거잖아.
아, 게임 말고 맨 밑에 거 이제 궁디 깐 거 한번 보여줬더니 아트가 땀 삐질삐질 흘리고 있어 지금.
아, 아니네. 아하.
어, 아, 이거 한번 봐야지 또.
자,
런처 켜놓고 접속을 안 하네 아트가.
온라인샵, 핫, 섹시, 우먼.
전투 개시.
아하. 야, 이거 뭐야, 이거. 스타킹 파는 거야, 이거? 스타킹?
어디 가서 자리 잡을게요. 저쪽에 가라. D,
디어.
모두 행운을 빈다.
D에, D에 6.5 라인 T.
아, 네네네네네. 저기 알고 있습니다.
저는 연막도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
모두 행운을 빈다.
예, 연막도 필요 없어요, 저기.
뭐, 그쪽 들어오는,
되겠다. 눈처럼 한번 타봐야지.
내가 뭐, 있네.
아, 쉣. 여기 또 항모방이네. 아씨.
아하, 형님, 고통, 뭐야. 또 항모, 아, 또 항모예요? 쟤네들 주작이다. 아니, 주작은 아니네. 전대는 했는데 주작 아닌 전대로 왔네요.
요즘 한모가 보이네.
적군 발견.
아, 맞다. 나 디모인이지, 참.
디모인이지.
<laughs>
야, 디모인이라도 CT가 맘먹 디리비리 터져버려.
예, 대공 사격 없으면은 끝이죠, 뭐.
대공사격이 없으니까 파티
하코류.
와갖고.
아, 찢어져야겠다.
화력을 집중하라.
열심히 들으세요.
예, 임무가 틀립니다, 형님. 형님은 멀리서 계속 괴롭.
얘가 대공 피탐이 7.8. 요 앞에 작은 섬 맞죠, 여기?
연막 생성기 작동.
아니, 큰 섬이지.
아, 큰 섬이요?
큰 섬.
요 섬인가?
좌측에, 우측에, 니 우측에 있는.
네네네, 우측에 있는 섬.
연막 설정 완료.
거기서 여기 대가리 빼, 약간 가는 데가 있어.
네, 그러네요.
거기서 대가리 들어갔다 나갔다 나갔다 레이더 들어가면 그쪽. 근데 몸을 그런 식으로 되면 터진다.
네네네.
바로 바로 스팟 됐네.
구축 있어. 레이더 함수.
네, 레이더 한번 쓰겠습니다.
너무 많이 나간다. 너무 많이 나간다. 많이 나간다.
너무네. 몬타나한테 겁나 맞겠는데요.
그럴 줄 알고 따라와서, 따라와서.
아, 형님 감사합니다.
주목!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아, 소나 한번 켜야 되겠다. 2, 3이 나와요?
죽었.
화력을 집중하라. 알겠다.
기어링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네네네.
기어링 보일게. 레이더 있으면.
레이더 1분 20초.
야, 항모 뭐고 있어? <laughs> 전투기 어디 갔어? 우리 항모.
그러게요. 자나 저 새끼? 자는 건 아닌데. 뭐하냐? 아, 진짜.
연막 생성기 작동.
전투기가 아무도 없어, 우리 항모는.
아, 애들이 제일 좋아.
다 떨어졌네.
이쪽에 구축 둘.
뒤쪽에도.
연막 설정 완료.
예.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기어링하래.
아, 뭣도 찍어야 되는데. 그래, 들어가 볼게, 캡처는.
형님 소나 꺼졌어요, 저. 소나 1분 40초.
30초.
레이더 10초. 형님 연막은 몇 초 남았어요?
올라와. 20초, 올라와, 올라와.
적 전함을 격추했습니다.
보여야 쏘지요. <laughs>
아니, 말만 하지 말고 좀 비차라, 이 새끼야, 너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쪽에.
10초.
저 탐지?
어.
따.
좌우 또 쏘네. 베어링.
멋진 전투였다.
카게로.
온다. 구축, 구축이
형님 어뢰. 연막 조금 앞으로.
봤어, 봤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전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150이 된다.
바로 이거야.
안녕하십니까.
어서 와.
아토서와.
안녕하십니까.
나도 좀만 기다려라. 같이 하자.
네. 아, 그 사진 죽이던데요, 그거.
연막 생성기 작동.
<laughs> 맥시비가 어떻게 다 맞춤용으로 올렸더라.
아, 너무 노골적이지도 않고, 아, 딱 좋아요, 그런 거, 진짜. <laughs> 야릇야릇해가지고.
연막 설정 완료.
아,
내비걸. 적 전투기가 계속 쫓아다녀요. <laughs>
전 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아, 몬트 피 없다. 아이. 강제 스팟이야, 뭐야?
좌우가 바로 입을 냈어요.
신수조건.
아, 또 떡볶이 각이다. 야, 씨발, 제토이. 아, 이 새끼 뭐하냐, 진짜.
오늘도 빡게미.
아, 연막 사격하지 말고 좀, 씨, 안으로 들어가서 시야를 밝혀라.
아태형님
아, 안 그래도 지금 빡치고 있는데, 지금, 씨.
빨리 끝내자. 아이고, 이렇게 질질 끌어, 이 자식들. 금방 끝나게 생겼는데.
아씨.
우리 미드웨이 전투기 없어. 계속 스팟 찍혀갖고.
아니, 갈 거면 연막이나 써주고 가든가, 이씨.
전방 어뢰 접근.
모스크바.
어뢰 정면 출현. 전방 어뢰 접근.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연막 생성기 작동.
아, 내한테 올 것 같은데, 느낌이. 레이더 한번 켜드릴까요?
연막 설정 완료.
어, 어.
야, 스팟 좀 해라. 빨리 좀 끝내게. 아, <laughs> 다 이긴 거를 이렇게 스팟을 안 하냐, 미치겠네.
아, 제투 이 새끼 뭐 하냐? 뭐 하는 놈이냐, 얘는? 레이더 꺼져요, 이제. 아, 미치겠다, 진짜. 팀 왜 이러냐.
불을 태웠다. 아, 애들 지금 B에 다 모여서 천천히 하면 돼. B. 현우 형님 A 먹으면 되겠다.
가고 있어, 안 그래도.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와.
선생님.
어서,
어서와, 같이 하자.
적응 중.
열심히 하시 그런 거 올리면 안 돼.
아우, 아파라, 씨.
예?
이런 거 올리면 안 돼.
뭐요? 어떤 거요?
아, 아니야.
아니야, 잘 올리래.
아, 많이 올리라고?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어, 많이 올리란 말이야. 난 해석해서 그래야 돼.
음.
아니, 근데 왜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화력을 집중하라.
엉덩이하고 얘 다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놨대.
<laughs>
어허, 전신이 스티커네.
아, 저 새끼 뭐야?
전대주,
어, 잠깐만, 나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아, 돈 주면 이거 스티커 사라지는구나.
<laughs> 이거?
아하, 결제하면 사라진다, 이거.
아하.
영화 보기에는 힘드네. 마지막 시간 말고는 다 예매 끝났는데 토요일은?
어허.
아하. 나와서 또 게임 하나?
아우, 비모인 시타 나갔어.
나이스. 야, 몬트 피 없더만은, 야, 생명줄 길,
생명 길죠. 길어야죠. 제토이 넌 잡는다, 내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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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한 방이면 끝나, 한 방이면. 어허, 어허, 어허. 그치. 아이, 뭐야.
아이, 뭐야. 아이, 진짜.
<laughs>
아이. 아,
시간 다 돼버렸. <laughs>
아니요. 시간이 아니라 점량.
아, 점수.
점수, 예.
어뢰 좌현 접근 중.
아! 드레드노트 받았어요. 와, 전함도 아닌데 드레드노트. 와, 힘들다.
적 구축함이 침몰합니다.
어디 보지.
뭐야. 내가 3등 한 건가? 2등이네? 뭐지? 한 것도 없는데 2등이네?
끝났어? 좀만 기다려, 이제. 나 거의 다 끝났다, 이제. 아, 이거 스팟을 안 해줘갖고 금방 끝날 수 있는 거를 요리조리 계속 금방만 땡겨.
아, 탐지에 의한 그게 6만 딜이나 했네요. 6만 딜 탐지.
내일부터는 이제 그 뭐야, 탱킹 점수랑 이제 그런 게 다 나온대. 볼 수 있으니까 더 좋을 거야.
아.
그래.